이의정의 핸드메이드 쥬얼리 했또! 와! 제가 핸드메이드로 주얼리를 만들었습니다. 남대문하고 동대문에 가면 그 액세서리 상가가 있어요. 상가 건물에서 내가 원하는 디자인을 먼저 생각하고 가서 다 체인을 구입하고 여기 있는 귀걸이, 목걸이, 팔찌 이렇게 여러 종류로 지금 한 일주일 넘게 디자인을 해서 완벽하게 만들었습니다. 아, 진짜 주문이 밀려 있습니다. 저 요즘에 <laughs> 주얼리 만들었다고 하니까 많은 친구들이 해달라고 해서 이게 다 선물로 나갈 겁니다. 제 주변에 있는 친구들한테. 자, 어떠세요, 여러분? 10년 전인가 제가 주얼리를 핸드메이드로 홈쇼핑에 런칭한 적이 있었어요. 엘몬나라는 브랜드로. 그래서 그때 제가 주얼리를 많이 배웠죠. 그리고 제가 직접 디자인을 하고 주얼리를 해서 판매를 했었던 적이 있는데 정말 10년 넘게 안 만졌다가 이번에 만져봤는데 <laughs> 저 링끼느라 죽는 줄 알았어요. 왜냐면 20대 때는, 야, 30대? 30대 때는 그나마 눈이 좋아가지고 괜찮은데, 아이고 40 중반 넘으니까 이게 안 보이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참 애를 먹었지만 그래도 이렇게 예쁘게 디자인을 했어요. 제가 조금 아픔이 있었잖아요. 왜냐하면 그 앞에 아기가 갔기 때문에 좀 마음이 안 좋았었거든요. 그랬을 때 정말 주얼리에만 전념해가지고 제가 계속 만들기 시작하니까 하루 가는지도 모르고 만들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좀 마음 안정도 되고, 그리고 또 이렇게 화려하고 예쁜 걸 보니까 기분도 좋아지고, 그래서 제가 핸드메이드 주얼리를 했또. <laughs> 아, 정말 고생 많이 했또. 손 여기 다 까지고 그랬었거든요. 여러분들도 한번 아, 나도 주얼리 만들어 보고 싶은데 그러면 동대문하고 남대문 상가 가서 충분히 디자인을 생각한 다음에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여러분들도 열심히 해가지고 예쁜 주얼리 만들 수 있또. 아셨죠? <laughs> 저는 화려한 걸 되게 좋아해요. 그래서 이런 스타일. 방송을 할 때는 뭐라 그럴까, 좀 블링 블링한 스타일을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그리고 그러니까 이런 식도 괜찮은데 나는 좀 더 포인트를 주고 싶어 하면 이렇게 하셔도 돼요. 이게 다 따로따로 사야 돼요. 그래야 완성품이 나옵니다. 내가 제일 힘들어 했었던 거는 바로 이거였습니다. 아, 이거는 진짜 만들기 힘들었어요. 얘네들이 잘 엉켜요. 이거는 제 보스턴 테리어 애기 너무 그리워서 이렇게 만들게 됐어요. 귀엽죠?
엄청 귀엽죠? 이거는 그냥 이거랑 귀침만 있으면 돼요. 네, 니퍼랑. 자, 이것도 팔찌입니다. 예쁘죠? 이건 제가 디자인한 겁니다. 발찌도 있어요. 그래서 또 심플한 거는 이런 거 담소진주라고 하는데 베이직한 게 굉장히 잘 어울리죠. 그래서 딱 붙는 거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만들죠. 얘는 되게 쉬워요. 그리고 진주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진주 좋아하십니까? 또 어느 걸 소개해드릴까요? 그리고 이제 애기들이 할 수 있는 거 이런 거. 이건 그냥 간단하게 만들어 본 거고요. 자기 이거 먹어. 어때요?
정신 차려.
알았어요. 그리고 좀 화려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 저는 이거. 여름에는 이런 컬러들이 굉장히 더 시원해 보이고, 그리고 이제 큐빅 자체가 좀 반짝반짝반짝 하다 보니까 참 좋은 것 같아요. 얘는 또 물림이에요. 물림이 뭐냐면 이렇게 문다고 해서 물림인데, 이게 물림들은 조금 가격이 나가요. 자, 먼저 이게 필요해요. 이거 니퍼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이런 일자 니퍼가 필요하고요. 저는 이걸 제일 많이 써요. 얘는 커팅이 되는 니퍼예요. 그러니까 안에다가 체인을 넣으면 탁 하면 이렇게 쫙 커팅이 되고, 그리고 링을 할 때 정말 작거든요. 그래서 제 손에는 이게 제일 맞는 것 같고, 두꺼운 링을 했었을 때는 이 일자 니퍼가 제일 편하고요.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 거는 반지를 사야 돼요. 반지. 여기는 아주 조그만한 링 있죠. 이만한 거를 여기다가 벌릴 때 벌려야지만 만들 수 있기 때문에, 그리고 이게 큰 거 같은 경우에는 좀 큰 링으로. 그래서 이 반지가 없으면 솔직히 액세서리를 거의 못 만들어요. 왜냐면 벌릴 수가 없어서. 목걸이를 한번 만들어 볼까요? 4cm에 여기 여분이, 요거는 또 따로 팔아요. 그 여분을 따로 사셔야 돼요, 5cm를. 그래서 제가 여기다 연결을 시켜놨거든요. 나머지 연결하는 걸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얘도 생각을 잘해야 되는 게, 우리가 오른손이냐 왼손이냐에 따라서 이런 꼭지가 있어요. 이런 꼭지가 있는데 이걸 손으로 이쪽으로 여느냐 아니 반대편을 여느냐, 이게 사람마다 달라요. 그래서 그거를 신경을 좀 많이 써주셔야 되고, 우선 집어요. 집어서 저는 링을 이렇게 해서 반지에 껴요. 그 다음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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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의할 건 너무 조금해서 자주 떨어져요. 네, 이렇게 보여요 이거? 이거는 안 움직일 수가 없어요. 어쩔 수가 없어요. 그렇게 할 수가 없어요. 자, 이제 들어가요. 링에 넣어요. 들어갑니다. 이게 그렇게 할 수가 없어요. 그렇게 했으면 진짜 빨리 만들어 올게.
아우 미워.
그리고 이 위치, 요거 위치 잘 봐야 돼요. 할머니 눈이야. 안 보여.
그래서 얘를 링을 껴서 닫아줘야 돼요. 그리고 이게 완전히 닫히지 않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꾹꾹 눌러줘야 돼. 틈새가 없게. 이렇게 하면 이 목걸이 라인이 나온 거예요. 그죠? 여기다가 이것만 하면은 심심하잖아요. 그래서 좀 과감한 펜던트를. 되게 예쁘죠? 육각형 안에 큐빅이 들어가 있어요. 그러면 이제 이거는 일자 니퍼로 해야 돼요. 왜냐면 링이 굉장히 두껍고 커요. 그리고 힘이 많이 들어가요, 얘는. 자, 겁니다. 걸었어요. 저 오늘 왜 이렇게 잘 걸리지? 자, 걸었습니다.
아우, 정신없어.
그죠? 그 다음에 준 다음에 펴줘야 돼요. 펴줘서 오므려줘야 돼요. 그렇게 해야지만 목걸이가 안 끊어져 나가거든요. 자, 이렇게 해서 완성이 됐어요. 예쁘지 않아요? 자, 이렇게 하면 목걸이가 완성이 되는 겁니다. 되게 쉽죠? 이게 또 주얼리라는 게 참 희한한 게 뭐냐면 앞뒤가 항상 있어요. 오른쪽 왼쪽이 있잖아요. 그래서 오른쪽 할 때는 오른쪽 귀에 대보고 하거든요. 가끔씩 제가 오른쪽 오른쪽만 만들 때도 있어요. 그럼 다시 다 만들어야 돼. 얘를 한번 이렇게 붙여보려고요. 링이 필요하겠죠? 두꺼운 링이 필요합니다. 잠깐만. <laughs> 어딨지? 여기가 됐다. 조명이 밝아가지고 제가 이렇게 해서 걸어요. 앞뒤가 똑같나? <laughs> 똑같아, 다행이다. 자, 이렇게 걸었어요. 자, 마지막에 겁니다. 또 이렇게 할 거니까. 응. <laughs> 망했다. 망했습니다. 쉽지 않죠? 자, 다시 할게요. 됐다. 만들었다. 됐다, 됐다. 귀에도 안 들어가, 왜? 아, 됐다. 이뻐요? 그 다음에 치운 거? 이거는 줄이 팔아요. 체인 자체가 이렇게 하트 체인으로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얘도 따로 팔아요. 근데 얘는 뭘 걸어도 괜찮아요.
반대는 안 껴요.
뭐라고요?
반대쪽은 안 껴.
지금 만들고 있잖아요. 반대쪽은. 나 이게 어떻게 만들었지? <laughs> 잘 안 보이네. 복잡하지만 나중에 희열 같은 게 있어. 아, 내가 디자인한 거 너무 예쁜데? 막 이런 느낌? 자, 우리 깔순이는 뭐 할까? 너는 약간 보라 퍼플이 있으니까 목걸이를 할까? 안 들어가니? 너 안 어울려 이거. 안 되겠다. 얘 별로야. 너 귀걸이 얘 하자. 떨어질 수 있으니까. 얘 머리채를 붙잡고. 잠순이? 잠순이 뭐하지? 응? 우리 잠순이. 잠순이 귀엽죠? 자, 이제 의순이다! 의순이는 무엇을 할까요? 할 게 너무 많은데. 부엉이 하자, 부엉이.
아, 부엉이! 인형도 이렇게 살려놓은 게 이쁘네. 의순이도 여자니까 괜찮죠? 됐습니다. 자, 여러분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제가 잘 만들었나요? 다음에는 어떤 취미를 갖고 여러분들한테 찾아갈지 모르겠지만 저는 어디든 갑니다. 만들기도 하고요. 가서 먹기도 하고요. 어디든 왔또걸이 따라다닐 거예요. 이제 번개머리 이의정이 아닌 왔또걸 이의정으로 기억해주세요. 의정이 다 했또! 와! 감사합니다.